자, 지금의 흐름이라면은 우리 CMH 선생님 포트에서로 기준을 잡아볼게요. 일단 전일 KB금융, 한화시스템, ABL바이오, 카카오페이, 한화비전, 이수펜타시스, 삼성전기, 한화솔루션, 그리고 한국전력, L&F, 유한양행, SK하이닉스, 현대차, 포스코홀딩스, 삼성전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, 그게 제가 타자가 빠르면 좋겠는데 일단 뭐 타자가 빠르든 느리든 간단하게 적어서 전략을 오픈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뭐 삼성전자, 우리 주력 포트폴리오의 기준점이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주력 포트에서 이제 가지고 옵니다. 가지고 오고 압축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강도 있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 부분도 이제 따라와 주시는 게 맞고, 그렇게 보겠습니다. 포트폴리오 전략 8월 1일자 기준으로 다 오픈을 해드리고 넘겨드렸잖아요. 근데 그거를 다시 한번 기준을 잡아드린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다시금 또 보겠습니다. 요 기준에서 요 기준으로 이제 설정 범위를 잡으시라고 이제 발송을 해드리고, 그러면 이제 요게 남는 거고, 또 저 종목 중에 없는 건 없으세요. 다 갖고 계시는 상황이에요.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떤 게 남냐면은 KB금융, 한화시스템, 그리고 ABL 바이오, 카카오페이, 그 다음에 삼성전기, 그리고 한화솔루션, 그리고 LNF, 유한양행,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묶어서 설명을 드릴게요. 묶어서. 어제 전략은 이제 한화시스템도 상황에 따라 정리하시죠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이렇게 다 묶어서 보겠습니다. 가격 반발력이 이제 한화솔루션에서도 33,000원까지 최소 범위를 좀 설정해서 놓고 본 거였잖아요. 근데 지금의 의미는 조금 제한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순서대로의 기준으로 말씀을 드립니다. 방 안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우리 종목에서의 기준에서도 이 상태에 우리가 포트폴리오에 갖고 있는 게 하나 엔진, 하나 오션이 있죠. 이제 CMH 선생님 계좌의 기준이고, 하나 엔진, 하나 오션이 있습니다. 얘네 셋은 묶어서 갖고 가겠습니다. 한화 오션, 하나 엔진, 하나 시스템 묶어서 갖고 갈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하나 시스템, CMH 선생님 만약에 정리를 하셨다 시스템을, 그러면 오션을 채우시면 되고, 아직 정리를 못 하셨다면 일단 요 세 개는 그럼 묶어서 같이 가져가는 걸로 일단은 설정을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조선주 전략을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. 뭐 정부까지 나서서 일단은 미국 정부도 그렇고 나서서 움직임 가져가려고 하고 있는 거니까. 그렇게 하고 KB금융이 오늘 많이 미끄러졌는데, 삼성전기 쪽도 요거 한 템포만 더 보시고, 삼성전자하고 같이 묶어서, 그리고 이제 KB금융하고 얘네들을 다 정리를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어제까지하고의 차이가, 오늘 하이닉스가 저렇게 낙폭이 확장돼 있고 한국전력이 저렇게 낙폭이 확장돼 있다면, 옮길 수 있다는 거예요. 똑같은 낙폭에서 아래 종목 현재가 전량 매도 후 주력 포트폴리오 편입. 다시 얘기해서 위의 뭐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이렇게 아래 종목 전량 매도, 그렇게 해서 일단은 주력 포트폴리오 편입, 주력 포트폴리오 8월 주력 포트폴리오 편입 우선순위, 이렇게 편입 우선순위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얘가 5% 좀 잘못 올려놨네요. 그죠? 그래 변동성 매매를 하고 싶으면 이수페타시스 하나 비전 쪽 기준으로, 그리고 조선주 아래의 세 종목 중 한두 종목만 5% 이하 수준 비중 유지. 그렇게 돼 있고, 삼성전기 5% 이하 비중 유지. 자, 이렇게 해서 문자 발송을 먼저 해드립니다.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요 전략에 맞게 기준 잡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요 영상 부분도 바로 그냥 짧으니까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.